몽사님 그렇군요. 확대경 쓰고 일할 때 머리가 흔들, 그때는 좀 차크라 일단 어떤 예, 내가 집중 안 하는데도 차크라가 그러면은 좀 불편하겠죠. 근데 좀 예, 그 일에 집중하시지 좀 힘을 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차크라 근데 너무 이렇게 무의식까지도 어 내가 이미 아주 그 습이 돼가지고 집중하고 있는 경우가 많아요. 그냥 자기도 모르게 이제 정신이 가인. 근데 차크라가 이미 각성이 되면은 조금만 의식을 보내도요, 어, 에너지를 막 어, 자기가 알아서 모으기 시작하면서 난리가 납니다. 그래서 근데 뭐 수행자 입장에 봤 때, 봤을 때는 이제 옛날로는 못 돌아가겠구나 하는 측면에서는 좋긴 한데 막 그 <laughs> 정교한 작업을 하시는 분들한테는 저는 <laughs> 아니 뭐 저는 이제 뭐 예, 딱히 일상에 지장이 있- 있진 않은데 어떤 정교한 일을 해야 될 환자를 또 이렇게 돌보고 어떤 예, 어떤 예, 수술을 하고 예, 또 치아를 관리하고 이런 입장에서 좀 신경이 쓰이실 것 같아요. 예. 시간 지나면 적응되나 예. 좀 덜해져요. 덜해져요. 예, 초창기보다는 덜해져요. 네, 적응해 나가실 겁니다. 예, 어쩔 수 없습니다. 이제 옛날로 돌아갈 수는 없죠. 예.